작년에 꽃 지고 난 애들 새로 싹들이 올라오고 있네요. 사랑초들이 진짜 사랑스럽게 올라오고 있네요. 일찍 싹을 틔운 땅콩 사랑초. 와, 고마워. 나에게 기쁨을 주어서. 사랑초들은 알아서들 겨울이 다가오니 싹을 틔우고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. 고마워 이쁘나. 사랑스럽다. 요 아인 작년에 지켜보았는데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늦봄까지 꽃을 피워주더라고요. 무한 반복 꽃핌. 아침에 바라보는 나의 베란다 정원. 모든 아이들이 다 저에게 행복을 주네요. 감사합니다. 나의 예쁜이들. 고마워.